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지금 미국에서 FDA 식품의약국에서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지 않아요. 자, 지금 에이치엘비가 간암 일 차 치료제 리보세라닙. 자, 간암 환자들이 대부분 이제 육십오 세의 고령자인데 이 환자에게 표적으로 지금 어, 주입을 하겠다. 이제 항암제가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가 나왔는데 이 세대의 표적 항암제, 이제 저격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암을 억제할 수 있는 이 new drug를 지금 에이치엘비가 개발을 했는데 파트너가 중국의 항서제약, 뭐 항서의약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자, 이 생산을 하는 뭐 팩토리는 중국 연변 쪽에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미중 갈등 플러스 어, 간암 치료 일 차 치료제, 이 약을 생산하는 곳이 중국에 있다. 그것도 이제 연변 쪽에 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무균 처리되어 있는 공장이 증설이 안 돼 있고, 어, 지금 FDA 어, 여기서 지금 사찰을 간지 안 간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약간은 어, 이 승인을 내는 거에 대해서 미흡적일 수가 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것은 이제 중국의 항서제약에 대한 이 칼라니주맙 간암 치료제 어, name이죠. drug의 name인데, 그러면 이제 에이치엘비의 이 리보세라닙 어, 간암 일 초, 일 차 치료제 육십오 세의 고령 환자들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표적 항암제를 주입을 하게 되면 이십삼 개월 정도 생존해요. 지금 글로벌 제약회사들이 대부분 뭐 한 십칠 개월에서 한 길어야 십팔 개월 정도 되죠. 자, 그렇다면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좋은 기술력, 약을 개발하고도 아직까지 이 시판을 하지를 못하는 것은 역시 미국 식품의약국 FDA, Food and Drug죠. 자, 이 관청에서 빨리 승인을 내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승인을 내주고 있지 않다는 것은 뭔가 모르는 미중 갈등 플러스 무균 처리되어 있는 이 팩토리가 그렇게 어, 많이 진전되고 있지는 않다. 하지만 영국에서 한 이천억 정도를 투자한다고 하니 이 지금 에이치엘비로서는 굉장히 큰 호재죠. 지금 뭐 이백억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뭐 한 번에 이천억을 투자하진 않죠. 자, 이천억을 받아서 인천 송도에다가 무엇을 합니까? 팩토리를 하나 어, 증설을 하는 거예요. manufacturing이라고 하는데 제조 공정을 하는 이런 회사를 아, 만약에 하게 되면은 어, 굉장히 많이 어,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에이치엘비가 주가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십이만 구천 원을 찍었나요? 고점이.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삼만 육천 원까지도 빠졌었는데 앞으로는 이 가격대를 더, 어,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 이게 십이만 구천 원을 찍고 이제 십오만 원을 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삼십만 원까지 가죠. 자, 그러면 이제 여-, 넌, 영국에 있는 이십 조 정도 되는 이 페이퍼 컴퍼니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한 전 세계에 한 삼백오십 명 정도의 직원을 가지고 있죠. 그럼 한 열 개, 일곱 개의 사무실을 갖고 있는데, 한 개당 직원이 한 오십 명 정도 되죠. 자, 그렇다면은 그만큼 우리나라가 이 파이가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에이치엘비가. 자, 그 지분 한 삼 퍼센트를 갖고 가는데 이천삼십 년 정도 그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 한 오 년 뒤에. 그러니까 오 년 안에는 승인이 날 가능성이 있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는 이천이십육 년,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 어, 십일월 달 지금 뭐 이천억 정도 투자하는데 금액대가 약 한 사만 육천 원대 지금 영-, 영국에서 보고 있죠. 런던에서. 근데 지금 뭐 봤을 때는 한 이천삼십 년에는 에이치엘비 지분의 삼 퍼센트를 갖고 간다고 하면은 오 년 안에는 승인이 날 것이다. 그럼 오 년 안만 들고 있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뭐 한 사만 육천 원대 매수한다고 해도 최소한 뭐 한 이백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단순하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영국의 이 투자회사들이 뭐 한 번에 이천억 원 투자하지 않죠. 자, 이번에 이런 투자금을 받아서 인천 송도에 무균 처리되어 있는 manufacturing을 만들면은, 제조 공정을 만들면은 상당히, 어, 에이치엘비로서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에이치엘비로서는 어떠한 이걸 가져야 되냐? 음, 첫 번째는, 어, 일단은, 어, 공장, new, 어, 팩토리를, 어, 증설하거나 여기에 굉장히 관점을 둬야 돼. 여기가 이제 키포인트예요. 자, 두 번째는 지역을 뭐 인천 쪽에다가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 manufacturing을 가지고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자, 그러면은 이 서류회사, 이 페이퍼 컴퍼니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종이회사가 이십 조를 갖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나라 웬만한 이 대형주 빼고는, 어, 한번 주가를 흔들 수도 있고, 두 번째는 뭐 여러 가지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우리가 간암 치료제 리보세라닙, 어, 보통 한번 표적 항암제, 일 차 치료제, 표적 항암제죠. 한번 투입을 하게 되면 이십삼 개월 정도 생존을 하는데 글로벌 랭킹 일 위죠. 지금 뭐 따라오는 뭐 누스라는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그 회사들은 이미 제약 바이오 회사로서가 이제 뛰어넘어서 이제 항암제 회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엘치엘비도 앞으로는 이 항암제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 미중 갈등, 이 트럼프가 임기가 사 년이잖아요. 앞으로 이제 나이도 있고 해서 지금 한 일 년 정도 이제 지나가면은 이런 관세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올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먹고 사는 문제가 일단 우선이 돼야죠. 자, 그만큼 지금 어, 미국으로서는 뭔가 모르게 이제 계속 흔들어 보는 거예요. 자, 자기네들의 그런 역할은 줄어들고 계속 이제 흔들어 본다. 자, 중국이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인지 우리가 중국 쪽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야 돼요. 미국도 중요하지만은 어, 이 우리가 먹고 사는 그 샌드위치 가운데 있잖아요. 센터에 대한민국이 그만큼 어, 굉장히 중요하다. 미국하고 이 미중 갈등에 이 대한민국이 상당히 어디 쪽으로 튀어야 될지, 어, 그리고 이제 엘치엘비가 앞으로 이 팩토리를 가지고 있는가 하고 없는가 하고의 이 주가 방향이 아주 높다. 그리고 이제 주가가 삼십만 원 정도 갈 정도면은 이 팩토리가 있어야 된다. 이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이 팩토리가 있어야 된다. 자, 앞으로 이 엘치엘비에 대해서 어, 좀 더 어, 깊이 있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은 역시 이제 실적이 나야 된다. 실적이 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바로 이제 승인이 나야 된다는 거죠. 에프디에이부터 승인이 나지 않으면은 이 어닝이 안 나와요. 그러면은 애널들이 리포트를 작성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이 엘치엘비에 대해서 계속 어, 효과 있게 어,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가는 어떻게 전망하냐? 그것은 이제 어, 영국에서 이십 조 정도 되는 이 페이퍼 컴퍼니 종이 회사가 어, 지금 엘치엘비에게 이천억을 투자하는데 한 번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투자하나 봐요. 그런 걸 봤을 때는 이천이십육 년도 십일월 달에 주가를 사만 육천 원 기준 잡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천삼십 년도에 어, 지분 삼 퍼센트를 갖고 간다. 그럼 오 년 안에 이 승인이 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주가는 이제 오만 원에서 한 오만 팔천 원 여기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엘치엘비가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이 좋으면 오십만 원까지도 가죠. 여기서 열 배 정도 가-, 날아가는 거죠. 제이의 뭐 삼성전자가 되는 거죠.
자, 그만큼 우리가 지금 대박주를 갖고 있는데 굉장히 많이 흔들고 있다. 그 대박주가 이제 쉽게 가지는 않죠. 우리가 뭐 산통이 느껴진다거나 하죠. 자, 그만큼 앞으로의 이 갈 길이 어, 쉽지는 않은데 일단 어, 프리 캐시가 들어왔으니까, 자유로운 현금이 들어왔으니까 지금 에이치엘비로서는 알앤디 리서치 쪽에 굉장히 많이 투자할 수가 있다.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